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파리에 있는 발렌시아가 꾸뚜르 스토어의 private fitting room에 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인스타를 또 개설한 지 어, 얼마 안 돼서 요새 되게 약간 인스타를 약간 feed를 어떻게 꾸밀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거든요. 어, 저만의 팁은, 저는 제 기준에 있어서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심장이 떨리지 않으면 올리지 않는 편이라서 어, 그런 사진들만 올리려고 합니다.
이거 완전 반전이죠.
완전 약간 완전 시강일 것 같긴 해요.
남들은 다 이건 꾸안꾸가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예.
안꾸.
안, 안꾸안.
<laughs> 안 안꾸.
한번 입어볼까요? 이거부터 입어볼까요?
네네네.
네. 짜잔. 네. 저는 너무 좋아요. 뭔가 제가 해본 스타일이 좀 아닌 것 같아서 좀 새로운 뭔가 변화를 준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되게 따뜻하고 귀여운 느낌이에요. 짜잔. 네, 이렇게 어, 좀 귀여운 스타일의 룩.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후드도 뭔가 그냥 후드가 아니라 이렇게 layered가 되어 있는 그런 후드예요. 한번 후드를 써볼까요? 일단 편안하면서도 되게 unique한 느낌의 그런 룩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의 룩이긴 해요. 이 신발을 뭐라고 해요?
알래스카 부츠.
알래스카 부츠요? 굉장히 어, 귀여운 패턴의 바지와 알래스카 부츠를 같이 신었는데 어, 되게 따뜻하고 귀여워요. 티셔츠는 엄청 크게 해서 또 이렇게 loose한 fit을 연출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신발이 포인트이지 않나. 좋아요. 완전 새로울 거예요.
누가 쇼 이러고 오냐고.
그러니까요.
쇼에 이러고 가면 나 진짜. 근데 저는 원래 좀 unique한 걸 좋아해서 남들이 다 하는 것보다 저는 색다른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러고 가면, 이러고 쇼장에 가면 눈에 엄청 띌 것 같긴 해요. I like this style.
Uh, we love, we love on you.
Yeah.
You it's perfect.
<laughs> 그러면 이제 어, 이런 스타일의 룩 입어봤으니까 다음 착장을 입어볼게요. 다음 착장은 네, 두 번째 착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또 멋있는 자켓에 뭔가 이렇게 어깨도 굉장히 어, 강렬하고 또 이렇게 두꺼운 자켓인 걸 보면 뭔가 라이더 자켓, 라이더들이 입는 자켓인 것 같아요. 이번 쇼 컨셉을 아예 모르시죠? 약간.
모르고 가야 재밌죠.
아, 네. 아니 근데 이제 첫 번째 룩이 이제 만약에 <laughs> 다 예를 들어서 막 저번에 했던 레드 카펫 그런 느낌의 쇼인데, 그쵸?
아, 그건 아니에요.
제가 <laughs> 그 그러고 가면 이사님 뭐가 좋아요? 이거가 좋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결정해야 되는 건 아니죠?
여기서 결정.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것도 사진 찍어야지. 발렌시아가 DAZED 화보 촬영 현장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는 장롱속입니다. 네. 지금 여기 파리에 되게 작고 뭔가 귀엽고 느낌 있는 스튜디오를 빌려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사진작가 이제 주호라는 모델 하는 친구인데 저랑 또 친구고 또 발렌시아가 모델도 많이 했고 네, 여러 가지 다양한 사진도 많이 찍었더라고요. Hey, come here. This is my vlog.
Hello, hi. I'm Joe. <laughs>
저는 지금 피스를 붙이고 있습니다. 제 머리 기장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조금 다양한 연출을 하기 위해서 피스를 붙이고 있습니다. 피스 많이 붙여봐서 아는데 낄 때 굉장히 골치 아프거든요, 피스가. 네. 하지만 발렌시아가 화보를 위해서라면 감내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너무 간지러워.
어디가 간지러워요, 지금?
네? 볼이요.
아, 진짜?
네.
볼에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닿으니까 되게 간지러워.
어.
참 챌린지. 지금 파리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네, 근데 다행히도 어, 부슬부슬 부슬부슬? 네, 그렇게 많이 내리고 있는 것 같지 않아서 뭐 촬영할 때는 촬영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Outdoor. Yeah. I don't mind.
저는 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Yeah, you worried about the clothes.
비 좋아하세요? 비 안 좋아하세요? 네.
The leather on the rainy actually.
저는 비를 좋아합니다. 준비가 다 됐습니다. 제 머리 같나요?
Yeah, it's, it's It's beautiful. Yeah, yeah. I, I like it.
Let me see, let me see, let me see.
I like it. So you see the dress is more like a
Do you want to see more of the environment behind?
yeah.
하하. 대박. 너무 잘 나왔어. 진짜 근데 오늘 좀 비가 더 와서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발렌시아가 옷이랑 또 파리 거리랑 너무 잘 어울렸던 것 같고, 음, 진짜 다 너무 레전드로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DAZED 코리아랑 발렌시아가랑 저랑 만나면 늘 레전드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두 번밖에 안 찍었지만.
Yeah, that's cool. That's cool with the sunlight actually.
우버 이츠.
네, 커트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드디어 화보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네, 어, 진짜 열착을 비웠어요. 열착을. 네, 네, 열착 다 너무 예쁘고 정말 저랑 안 어울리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너무 다 잘 나온 것 같고 select이 중요한데 과연 어떠한 사진들이 어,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너무 기대하고 이번에 데이즈드 책 하나 사야 되겠다. 네, 아무튼 오늘 어, 주뿐만 아니라 어, 많은 분들께서 고생해 주셨는데 네, 다 너무 고생하셨고 다 스태프분들 덕분에 예쁘게 잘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 자, 그러면 이제 퇴근 기념으로 뽀삐뽀 챌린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뽀삐 뽀삐 뽀.